낑! 와! 야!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네. <laughs> 아, 옷 너무 예뻐요. 와! 아, 이렇게 해서 같이 산책.
이래놓으면 도망 안 가고, 어, 머리 이래놓으면 도망 안 가고.
예. 아, 이렇게 해서 둘이 그냥 같이. 와. <laughs> 아, 너무 예뻐요. 진짜로. 아. <laughs> 야, 우리 아침 저녁으로 매일 산책. 여러분 후회하지 마십시오. 알콩달콩이 매일 산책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야, 우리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딱 올라가고. 야, 사장님 좋은 저녁 되세요. 아, 저 저기 요 삼 층 게 너무 많아서 딱 한꺼번에 가야 돼. 올라가세요. 웬일이고 이거. 이게 웬일이야? 아니 얘네들이 일로 나오다. 오오오 오오오 웬일이야 웬일이야. 오오 어 이게 웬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아, 아니 이게 이게 웬일이야?
식당 앞쪽 정원에서까지 뛰어놀 수 있도록 교육 중에 있으셨어요.
와, 깜짝 놀랐네. 갑자기 여기 내려와가지고. 야, 올라가 올라가.
이 새끼가
계단을 못 내려가게 교육을 했죠.
아, 그 지금 교육 중이군요. 그래서 아,
정신을 못 차리네.
이 밑으로 그냥 놀게끔만 해주고 이 밑으로는 못 내려가요.
아, 여기를 내려가지 못하게 교육을 하는 거군요.
뭐하는 짓이야? 거기 왜 내려가?
예.
아,
누가 거기 내려가래? 앉아. 흥분을 해가지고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겉대가리가 그 밑에 왜 내려가?
와.
말 안 들으면 자유가 없어지는 거야, 이놈들아.
알콩달콩이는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교육을 받고 있어요.
쟤를 나 무서워해.
아, 근데 쟤네들이 아, 제 말을 알아들어요.
어, 이래가 이제 문 열어놓고 그냥 이거 놀고 나와.
<laughs> 이모님이 화내니까 단번에 그냥 딱 앉, 앉아가지고 딱 시정하는데? 와,
기다려.
대단한데? 아, 호들갑 안 떨어요.
삼촌이 먼저 내려가 봐야지. 자기가 먼저 내려가면 어떻게 해.
아니 근데 제가 저를 보기만 해도 막 호들갑 떠들면 이제 안 그러는데?
아니, 그러니까 삼촌이 먼저 내려가야지, 그래.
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봐요?
그래. 그, 그 계단으로 못 내려오는 거지.
네, 내려, 내려. 오, 사장님 성공! 사장님 작전 성공! 저막, 아, 웃기만 하고 내려오지 않네요.
이게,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내는데, 이게.
아, 원래 개들은 이거 뭐냐, 부피 큰 거에 약하대요. 사장님 갈게요.
알콩달콩이는 이제 집 어디나 다닐 수 있어요.